사 번 임의 실수 A, B에 대해서 에프비 제곱 이 에프에이 제곱 마이너스 에프에이 플러스 이 B 에프에이 마이너스 B보다 같거나 작다를 만족시킬 때 기역 그냥 둘 다 영 집어넣으면 에프영 제곱은 에프영의 제곱 마이너스 에프영의 제곱이죠. 네, 에프영의 제곱 영보다 작으니까, 제곱이 영보다 같거나 작으니까 에프영은 영. 음, 바로 풀리고요. 니은 보면 이제 어 A랑 B에다 X랑 마이너스 X를 집어넣을 수 있고, 아니면 그냥 A에다 영 집어넣으면, A에다 영 집어넣고 B에다 X를 집어넣으면 이쪽에서 저절로 에프엑스, 에프 마이너스 X가 대충 나오겠네요. 그죠? 그, 그렇기 때문에 얘는 얘 한번 해볼게요. 에프 마이너스 X의 제곱은 제곱. 음, 이건 한번 가만히 놔둬보고 여기서 에프엑스의 제곱이 A에다 영 집어넣으면 영이고, 그 다음에 여기서 마이너스 에프엑스 에프 마이너스 X가 되죠. 그러면 에프엑스로 묶이, 묶으면 에프엑스 더하기 F 이 되고, 여기다 x 대신 마이너스 x를 집어넣으면, 왜냐면 여기 안은 변하지 않으니까 한번 집어넣어 보는 거예요. 어, 둘이 더하면 얘가 되네요. 얘 영보다, 제곱이 영보다 같거나 작다. 이게 둘이, 둘이 더한 거예요. 얘랑 얘랑. 그러면 얘가 영인 거죠. 에프엑스랑 에프 마이너스 X가 더했을 때 영. 니은이 맞게 되는 거죠. 그죠? 디귿 볼게요. 어, A에다가 X, B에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이제 에프에이 더하기 B, 에프에이 마이너스 B가 여기 있으니까 한번 이렇게 집어넣어 볼게요. 에프이의 제곱 이 에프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에프엑스 플러스 이 지금 이게 하나 나왔으니까 딱 보니까 디귿은 이제 뭐 어떻게 변형을 하면 이렇게 나오게 만들어서 둘이 결국은 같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는 꼴인 것 같아요. 음, 아까 보면 A에다 X를 집어넣고 B에다 이를 집어넣었잖아요. 근데 A에다가 이를 집어넣고 B에다 X를 집어넣으면 여기서 보이는 F, A 더하기 B는 똑같아진, 똑같고 이제 얘는 똑같은데 얘는 부호가 바뀌니까 니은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죠? 한번, 한번 해볼게요. F X의 제곱 이 F 이의 제곱 마이너스 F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X. 니은에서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F 마이너스 X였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F X 마이너스 이죠. 에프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F 이의 제곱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어져서 에프엑스 플러스 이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. 아까 말했던 대로 아까는 에프엑스 플러스 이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가 얘보다 작았는데 이번에는 얘가 얘보다 같거나 크죠? 그렇기 때문에 샌드위치 정리 뭐 비슷한 원리에 따라서 디귿도 맞게 됩니다. 답은 삼 번.